아, 얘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? 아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진짜. 하, 돌아버리겠네.
아, 힘들어.
야, 서채원. 아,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? 연락도 없고. 아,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
걱정을 했다고?
걱정했어. 어.
정말? 걱정을 했다고?
아이, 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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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. 야, 근데 왜 늦었냐?
아니, 회사 일은 밀려있고 핸드폰은 전원이 없어서 핸드폰 볼 생각을 못했어. 미안. 잠깐만. 근데 이게 내가 미안해야 할 일인가?
아, 아무튼 뭐 그렇긴 한데 뭐. 아, 아무튼 뭐 진짜 야, 다음부터 일찍 일찍 좀 다니자. 어?
그래.
내일 주말인데 오늘 시원하게 소주 한잔 콜?
콜?
오케이, 콜. 앉아, 앉아, 앉아. 먹자, 먹자.
짠!
아, 좋다. 잘 먹겠습니다.
음. 아, 너무 맛있어. 막국수. 고기에 국수 싸서.
아, 배부르다. 야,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너랑 술 한잔 하니까 좋네.
그니까. 안 그래도 나 술 고팠는데 어떻게 알았냐?
딱 보면 알 수가 있어요.
뭐래, 거짓말.
진짜요. 나 너 얼굴 보면 딱 알 수가 있어.
그러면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맞춰봐. 야, 소주 한 병 가져와봐.
기다려.
뭐?
자. 응?
야, 이하령 대박. 너 어떻게 알았어?
내가 너 20년째를 보고 있는데 얼굴만 봐도 딱 술이 필요하구만 뭘.
야, 인정, 인정.
인정? 오케이, 그럼 인정한 김에 바로 짠!
짠! 짠!
짠!
짠!
짠! 짠!
짠!
짠!
<laughs> 야, 근데 왜 이렇게 술 마시니까 그 옛날 맞나?
오.
그 옛날 생각난다.
뭐?
<laughs> 막 기타 치고 <laughs> 그랬을 때 기억.
I'm fall in love. 어쩔 수 없네요. 내 맘을 숨기기에.
<laughs> 아, 진짜.
야, 그 맞다. 너 그때도 늦게 들어왔잖아. 어? 일찍 일찍 좀 다녀. 그러면 안 돼.
맞다. 그러고 보니까 나 그때도 막 늦게 왔었는데. 야, 근데 너 왜 그때는 걱정 안 하고 왜 지금만 걱정하냐?
지금은 좀 되네.
왜?
좋아하니까.
뭐라고? 진짜 좋아한다고?
응! 좋아하니까
너 그 말에 책임질 수 있어?
손 줘봐. 내가 반지는 못 껴줘도 평생 잡아줄게. 이 손.
야, 너 내 기억 못하는 거 아니지?
야, 내가 나 천하 이하령이 야 이거 먹고 내가 취하겠냐? 내가 취하겠어? 내가 취하겠냐?
야, 이하령! 어, 따뜻하긴 하네. 야, 이하령 일어나! 이하령 일어나! 야, 일어나면 일 돌아가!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! 야, 일어나.